이번에 이어서 산에 언덕에, 이 시는 4.19 학생 의거가 있었는데 이 자유당 독재 반대 투쟁하는 그 민주주의를 갈구하는 학생들이 의롭게 정의롭게 일어난 항쟁이거든. 자, 그때 많은 희생자가 생겼어. 그러면 봐봐. 그들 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웠던 수많은 사람들, 희생당한 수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 죽었잖아. 희생됐으니까. 그러면 죽었으니까 영원히 잊어버리고 없어지는 거야? 그거 아니고요. 이 산, 이 언덕, 우리 국토에 그들의 숭고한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 뭐 이런 것들이 영원히 계속 갈 거다. 그리고 해마다 봄이 되면 그들의 어떤 정의로움, 그리고 우리가 그들을 대하는, 그들에 대한 그리움도 봄과 함께 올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산에 언덕에라는 시 한번 볼게. 그리운 그의 얼굴 다시 찾을 수 없어도, 지금 막 얘기했지. 여기서는 지금 그의 얼굴 할 때 그의 얼굴은, 그의 모습은 그 4.19 혁명에 희생됐던 그들의 얼굴을 말하고 있는 거야. 그의 얼굴 다시 찾을 수 없어도 당연히 희생됐으니까 현재 여기에 부재하고 있는 거지. 부재. 부재가 뭐냐면 여기 없다는 얘기야. 화사한 그의 꽃 산의 언덕에 피어날지니. 자, 이 시는 뭐뭐할지니, 뭐뭐할지니, 리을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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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반복돼서 운율이 만들어지고 또 반복되는 게 담을지네, 담을지네 이렇게 해서 반복이 된단 말이야. 운율이 나타난다. 그러면 피어난다는 건 다시 부활한다는 거고, 리을지니를 가지고 리을지니 속에 담겨진 의미는 당위성이야. 당위성. 당위성이라는 것이 뭐냐면 마땅히, 당연히 마땅히 다시 피어날 거야 라는 소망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그의 얼굴은 지금 현재 여기 없지만 화사한 그의 꽃은, 그의 꽃은 아름다움이라고 할게. 그 숭고한 정신은 산의 언덕에 다시 피어날 거다. 그것을 소망하고 있는 화자의 정서가 늘어난다. 뭐뭐할지니는 당연히 반드시 피어날 거야 라고 소망하고 있는 거야. 자, 이연으로 갈게. 그리운 그의 노래 다시 들을 순 없어도 똑같아. 이것도 그의 노래는 그의 외침도 좋고 그의 목소리도 좋고 다시 들을 수 없다. 이건 그에 대한 부재를 말한다. 부재. 여기 없다는 얘기야.
그럼 화자는 여기 나왔다. 화자가 그를 대하는 방식에 대해서 생각하면 뭐냐면, 마땅히 있어야 되는데 희생당해서 돌아가신 그분, 부재한 상태라고 인식하고 있는 거야. 있어야 될 사람이 있지 못하다, 현실에. 그리고 또 나왔어. 리을진이 나왔지. 뭐야? 살아갈지니. 이 말은 마땅히 살아가야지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 역시 소망을 얘기했는데 당위성을 강조했다. 다시 한번, 그리운 그의 노래 다시 들을 순 없어도 맑은 그의 숨결은 들의 숲속에, 들이며 숲속이며 이런 공간에서 살아갈지니, 계속해서 살아갈 거다. 실제 현실은 희생당하고 죽었지만 그의 노래, 그의 숨결, 열정을 토해내는 숨결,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살아간대. 죽었는데 살아간다니까 이걸 뭐라 하냐면 부활이라고 하는 거야. 부활. 다시 살아날 거다. 뭐 이거를 강조하고 있는 거지. 자, 이연에까지 이야기해서 부재한 그에 대한 태도는 마땅히 다시 살아날 거다. 다시 피어날 거다. 꽃이라면 피어날 거고 숨결이라면 다시 호흡하는 거야. 숨 쉬는 거야. 쓸쓸한 마음으로 들길을 더듬는 행위나. 자, 여기 행위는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인데 쓸쓸한 마음은 뭐냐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없단 말이야. 부재한 님을 생각하면서 그를 찾기 위해서 막 더듬고 더듬어서 이렇게 그를 찾는 사람인데 현실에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의 정서는 쓸쓸함이죠. 마땅히 있어야 되는데 현실이 없으니까. 그리고 찾는데 찾을 수가 없는 것 같으니까. 그래서 들길을 더듬으면서 찾는 행위는 쓸쓸한 마음을 갖고 있다. 자, 그 다음에 눈길이 비었거든 바람담을 지내. 바람 비었거든 인정담을 지내. 자, 여기는 지금 구절이 반복됐죠. 반복. 뭐뭐 비었거든 뭐뭐하 지내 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건 반복인데 유사 구문의 반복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거야. 뭐뭐거든 뭐뭐 지내. 이거 유사 구문의 반복이고 끝에 여기지 이 끝부분이 뭐뭐 지내, 리을 지내, 담을 지내 단어의 반복도 되겠네, 그지? 자, 그러면 대구법이라고 하는 거지. 짝이 되어 있으니까 자, 대구법. 그 다음에 반복은 유사 구문의 반복, 동시에 단어의 반복, 그러니까 운율이 느껴지겠죠.
운율적 요소는 바로 그거야. 반복이니까. 자, 눈길이 비었거든 바람 담을지네. 바람이 비었거든 인정을 담을 거야. 담을지네. 그래서 이연에서는 뭐냐면 행인, 바로 위에 있는 행인이 그를 찾아 나섰는데 더듬고 더듬어도 찾을 수가 없으니까 쓸쓸한 마음이잖아. 그 쓸쓸한 부정적인 마음을 이걸로 대신 채울 거란 얘기야. 쓸쓸한 마음 대신에 눈길이 비었거든 바람을 담고 바람이 비었거든 거기다가 인정을 담아라. 그래서 마지막에 인정을 담아라의 포인트가 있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쓸쓸한 마음에 거기에다가 인정을 담아라. 그 다음에 마지막 그리운 그의 모습. 오, 어디서 많이 좋았는데 위에서 나왔지. 그리운 그의 모습 다시 찾을 수 없어도 위에서 반복된 게 나왔어요. 여기도 부재죠, 부재. 없단 말이에요, 여기. 울고 간 그의 영혼, 들의 언덕에 피어날지니, 피어날 거야. 당연히 영혼의 부활을 의미하고 있다. 그래서 각각 부활의 의미가 약간씩 다르지만 여기서는 죽은 4.19 영령들에 대해서 추모하고 그들은 희생됐지만 영원히 이 땅의 아름다운 숨결과 소리와 노래와 영혼은 영원할 거다. 맨 마지막 줄에 그의 영혼은 육체는 같지만 영혼은 다시 부활할 거다. 어디에? 들의 언덕에. 들의 언덕에를 확대하면 국토를 말하는 대우적 표현도 해석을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 국토의 들에, 이 국토의 이 언덕에 영혼이 다시 부활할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산의 언덕에는 지금은 볼 수도 들을 수도 그 다음에 찾을 수도 없는 그 4.19 혁명의 의거라고 보통 의로운 봉기라고 해서 의거라고 하는 거거든. 의거에 희생된 그에 대한 추모고요. 그가 현실적으로는 없지만, 현실에는 없지만 끝까지 이 땅의 들의 언덕에 남아있을 거다. 추모하는 내용이다. 그래서 이 시는 추모적이야. 4.19 의거에 돌아가신 희생된 분에 대한 추모. 그 다음에 기대와 소망을, 그러니까 희망이라고 했는데 희망이 뭐냐면 영원히 간 게 아니야. 남아있는 거야. 뭐 이런 얘기. 그 다음에 상징적, 요거 조심해. 뭐가 상징이냐면 아까 들과 언덕 이런 것들은 대유적 표현, 즉 우리 국토를 상징할 수도 있다. 상징적 까먹지 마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한마디로 이 시의 화자의 정서를 한 단어로 표현하면 소망이죠. 소망.
그 다음에 정서는 소망에 이르려면 그리움이 먼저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그리움을 전제로 한 소망이란 말이야. 소망. 그럼 소망의 구체적인 내용은 뭘까? 그의 부활을 의미하는 거야. 부활. 다시 이 땅에 살아가기를 바라고 있는 거지. 자, 그러면 부활이라는 말은 죽어야지 그 다음에 일어나는 게 부활이잖아. 그렇다면 현실에서 죽었지만 부활을 꿈꾸고 있다는 건 결국은 긍정적 소망이라고 해야 되겠지. 긍정적 소망을 하고 있다. 4.19 의거에 희생되신 그분들의 추모와 더불어 다시 이 땅에 영원히 살아갈, 영원히 부활하기를 바라고 있는 긍정적 소망을 이야기하고 있다. 됐죠? 그 다음에 표현상의 특징은 아까 다 얘기했는데 특히 이런 거 조심해요. 뭐냐면 운율이 느껴지는 건 리을, 리을, 지어이, 리을, 지어이, 리을, 지어이. 이거는 당위성이고 마땅히 그럴 거야. 그렇게 됐으면 되는 게 당연해. 뭐 이런 거야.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반복돼서 운율이 느껴지고, 여기 요 부분 눈길이 비었거든 바람을 담고요. 바람이 비었으면 그 안에 인정을 채우면 되지요. 인정이라는 게 사람의 마음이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 대구적 표현이 나오고 반복된 표현이다라고 얘기하면 돼. 그래서 표현법은 대구법, 반복법, 그 다음에 들의 언덕에 요거는 상징법이라고 해도 되겠지. 상징적 시어니까 상징법이라고 해도 된다. 그래서 운율이 형성하는 건 반복이니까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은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리을 거든 거든 지네 지네 뭐 이게 반복이야. 그래서 운율이 느껴지고요. 대구 표현도 짝이 있으니까 운율이 느껴지죠. 상징적 표현은 운율이 아니고요. 이해됐어? 무슨 말이지? 자, 그래서 4.19 의거 때문에 희생되신 그들, 민주주의에 대한 간절한 열망, 열정, 그들이 희생되고 돌아가셨지만 다시 부활하고 이 땅에 계속 존재하기를 바라는 소망, 마땅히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는 마음, 이걸 노래한 게 산의 언덕이에요. 알겠죠?